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꼴꼴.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나의 신체를 마음대로 개조해버리는 개조 모드인데요. 이걸로 몸통을 쫙 열면은 제 배를 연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저의 이제 장기들이 들어있거든요. 근육, 뼈, 이건 뭐지? 이게 심장이에요. 심장을 만약에 제 몸에서 심장을 뺀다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을 빼서 아파. 심장을 뺐더니 아이고, 내 심장 어디 있어? 내 심장 여기 있다. 하, 저의 심장이에요. 두근 두근. 그래서 이거를 개조를 할 수가 있다는데, 가슴을 열어라. 너무 건강해서 안 된대. 그러면 덜 건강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긴데 조금 때려야 되나? 마라 미안해. 인간이 미안해. 대표로 내가 사과할게. 일단. 왜 안 달아? 짤, 다 됐다. 여기서 한번 빼볼까? 근육을 좀 빼보자. 마라 근육 좀 갖고 갈게. 마라 미안해. 마라 어디 갔지? 말이 좀 별론 것 같은데? 나 심장이 왜 썩었죠? 나 왜 심장, 내 심장 바꿔줘. 원래 심장, 좋은 심장으로 바꿔줘. 됐다. 좀비도 열어보자. 좀비 그냥 열리네? 좀비 열어. 좀비 없애버려. 자, 좀비 없애버려. 좀비 없애버리고 이걸로 보려고 그랬는데 비교를 할 수가 없어. Creeper 있다. Creeper 가슴을 열어라. Creeper, creeper 가슴을 열어라. 아니 뭐야, creeper는 맹장밖에 없네. 왜 나무랑 막대기 뭐야? 너 식물이었어? 너 식물이냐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참나무 원목, 참나무 원목이 심장이야? 너 다른 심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아닌데. 아유, 이게 아닌데. 벌도 있다. 벌, 왕벌. 궁뎅이에 꿀 묻히고 있어. 와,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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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근육 바꿔줘. 강력한 근육으로 바꿔줘. 말 근육, 말 근육 들어갑니다. 와우, 벌에 말 근육을 넣어줬어요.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아, 맘대로. 그래서 이제 허가받지 않으면은 의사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Creeper야, 너 뼈 넣어줄게 내가. Creeper가 뼈가 생기면 건강해지지 않을까? Creeper 상태가 좀 안 좋은데 뭐가 안 좋은 거지 이거? 뭐 상태 안 좋은데? 빼, 빼, 빼. 아이, creeper 어떻게 하면은 건강해질 수 있을까? Creeper 신장 터짐. 이거를 빼면은 안 터지는 건가 그럼?
픽픽픽픽픽픽. 고. 오! 오! <laughs> Creeper 부풀었어! 부푸른 상태로 멈췄어요! 안 터지네. 잘 됐다. 됐다. 됐어. 됐어. 그리고 creeper야, 내가 건강하게 만들어줄게. 이게 근육이니 너? 아이고! 아이고, 이게 아닌데, 이게.
아, 이 creeper 건강하게 만들기가 힘드네. Creeper는 일단은 저거를 제거하니까요,
터지지가 않아요.
아니, 닭은 할 수가 없네. 너무 약해가지고. 그러면요, 내 몸에다가 creeper 부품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가슴을 열어라! Creeper 이거를 빼고 내 가슴 열고 내 심장을, 내 맹장을 creeper 걸로 바꿔버리면, 아, 일단은 거부 반응이구나 이게. 먹을 수 있네 근육. 잠깐만, 잠깐만, 안 터져, 안 터져.
깜짝 놀랐잖아.
넌 못 터져 이제. 일로 와봐. 내 비장 넣어줄게. 내 맹장 넣어줄게. <laughs>
맹장 내놔, 내 맹장.
안 돼, 내 맹장이야 이제. 버렸어.
갖다 버렸어.
먹을 수 있나? 먹어보자. 안 먹어지네. 버려, 버려, 버려. 맹장을 왜 들고 다녀? 안 되겠다. 이거 보니까요, 골렘 하트랑 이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
골렘.
골렘을? 골렘이 안 나오지? 오, 됐다. 골렘 가슴을 열어라! 아, 너무 건강해. 이걸로 좀 때려.
뚝 됐고,
가슴을 아직도?
뚝, 뚝
됐고, 이제 됐겠다. 아직도?
뚝, 뚝,
열어라. 열어라.
뚝,
열어라.
뚝.
열어! 가슴 열어봐, 골렘아. 언제 열려? 가슴이, 열렸다. 와, 골렘은요, 기계예요, 그냥. 아, 이거를 다 빼볼게요. 넣어줄게, 이거. 좋은 거 넣어줄게. 그러면 골렘 거 다 뺐고, 내 몸에다가 이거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오, 점점 뭔가 시야가 넓어져. 어? 오, 좋아, 좋아. 오, 골렘 근육 넣었더니 됐어, 됐어.
골렘, 골렘이다 나는 이제.
엔더맨 한 대, 두 대, 세 대 치고 가슴을 열어라. 한 대 더 치고 가슴을 열어라.
가슴 좀 열어줄래요?
엔더 왜 이렇게 튼튼해?
그게 안 다는 거야? 이 칼이 약한 건가? 데미지 몇이야? 데미지 9인데? 9면 충분히 세거든요? 아니!
어디 갔어?
아, 기껏 다 때려놨더니 없어졌어.
뼈다구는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뼈밖에 안 들어있네. 아, 이 뼈밖에 안 들어있어. 내가 넣어줄게. 근육 넣어줄게. 해골아. 골렘 근육이야. 와, 너 엄청 튼튼해졌다 이제.
무시무시해졌어.
심장, 아, 뭐야, 다른 해골이잖아. 그 해골 어디 갔어? 어? 내가 넣어준 해골 어디 갔지?
다시 넣어주자.
어? 뱉어내? 뱉어내네? 뼈라서 안 껴지나? 어? 뼈라서 안 껴지는 거야? 그런 거야? 와! <laughs> 굉장하잖아? 아, 내 몸부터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몸 원래대로 그냥 자동으로 돌려줄 수 없나요? 그러면은 이제 엔더 드래곤 보러 가서 엔더 드래곤에 그걸 좀 빼올게요. 뭐 직접 안 가도 되긴 한데 보고서 뜯는 게 낫잖아요? 됐다. 이제 됐을 것 같아. 내 가슴이야? 오, 열렸다, 열렸다. 오, 됐다. 와, 엔더 드래곤은요, 인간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전부 다 챙기면 될 것 같아. 두두둑. 다 챙겼다. <laughs> 엔더 드래곤 이제 속 텅 비었을 텐데 어떻게 날아다니는 거야? 뼈도 없고 심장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살아? 어? 뭐야? 괴물이다. 역시 엔더 드래곤. 드래곤이야. 드래곤은 쓰러지지가 않아요. 무시무시하구만. 약해졌다. 근데 되게 약해졌네. 체력 다는 거 봐. 인간 드래곤. 와, 인간 드래곤 가 나가신다. Dragon heart. 와, 드래곤 척추. 내장도 드래곤 내장. 용 내장 달아주면 난 용이 될 수 있는 걸까? 오, 됐어 됐어. 그러면 이제 풀면, 어우, 아파. 왜 아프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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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거부 반응이 계속 일어나는데요. 아유, 아유, 거부 반응이 계속 일어나요. 이거 거부 반응을 어떻게 없애지? 아, 이거 엔더 드래곤이 갖고 있는 거라서. 아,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이거를 이거 챙기면은 됐다. 오, 좋아 좋아. 오, 저 이제 드래곤 됐어요. 드래곤. 빠, 뭘 할 수 있지? 드래곤이 됐는데. 아유, 나 하트가 한 칸 늘어났네. 찹찹찹찹찹찹찹. 오, 뭐야, 드래곤 고기 먹이니까 뭐가 생겼어요. 힘이랑 성급함 5초짜리. 짧네. 체력 좀 채워주세요. 왜 이렇게 안 차지? 아이고, 뭐 체력 한 칸 차면은 그냥 배가 바로 고파지네. 먹으면 많이 차네. 즉시 치유 물약을 한번 떼봐. 나 엔더 드래곤. 우와, 펀치! 제 펀치 위력 보셨어요? 우와! <laughs> 펀치! 슈퍼 펀치! <laughs> 체력이 근데 왜 이렇게 아프지? 방어력은, 아! 안 돼! 안 돼, 내 그, 여러 가지 그거를 다시 다 해야 된단 말이야? <laughs> 아무것도 없어.
못 움직이네. 아무것도 없으니까. 막 그 엄청나게 변신하고 막 그런 건 없어가지고 약간 좀 아쉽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배를 열어라 였는데요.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 <laughs>